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오늘은 내 스마트폰에 있는 모바일 핫스팟 기능에 대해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것을 선택해 볼게요. TV 화면 되는 것을 손으로 꾹 눌러 볼게요.
내 스마트폰에서 보던 유튜브 영상을 TV에서도 바로 볼 수 있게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스마트폰에서 가장 많이 활용하시는 어플이 뭘까요? 아마 유튜브 어플인데요. 이 유튜브를 시청을 할 때 작은 스마트폰 화면에서 보다 보면 눈도 아프고 집중을 하다 보면 두통도 생길 수가 있는데요. 이제는 이 작은 스마트폰에 있는 유튜브 채널을 큰 TV 화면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TV를 시청하는 통신사에 따라서 유튜브 채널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 제가 TV를 켜고 유튜브를 들어가서 또 내가 보고 싶은 채널을 검색을 하셔야 되잖아요. 이런 복잡한 절차를 모두 다 없애고 작은 스마트폰에서 이것만 클릭을 하면 쉽게 TV에서 내가 보던 스마트폰에 있는 유튜브 채널이 연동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마트폰의 화면이 바로 TV에서 보일 수 있도록 하는 방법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네, 이렇게 내가 시청하던 유튜브 채널을 스마트폰에서 보다 보면 화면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큰 TV 화면으로 바꾸어서 넓게 시원시원하게 보고 싶은데요. 그럴 때 내가 시청하던 유튜브 채널을 잠시 멈춰 놓으면 위에 있는 기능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여기에서 스마트폰에 있는 화면 그대로를 TV로 보내는 방법은 바로 위에 있는 이 네모 박스에 와이파이처럼 보여지는 기능이에요. 이것을 선택해 볼게요. 그럼 전송 대상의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요. 위에 있는 것은 TV 화면에 있는 자동적으로 블루투스가 연결이 된 TV의 코드고요. 아래에 있는 부분은 TV의 모바일처럼 되어 있는 아이콘이 있죠. 이거는 TV에 있는 코드 번호를 스마트폰에 입력을 해주셔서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이렇게 전송 대상을 눌렀는데도 자동적으로 TV 화면이 나오는 부분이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블루투스를 켜주셔야 되거든요. 블루투스를 켜서 자동으로 TV 수신이 연결이 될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블루투스를 연결하는 방법은 스마트폰의 홈 화면에서 위에 있는 상단 메뉴를 아래로 쭉 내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블루투스 모양이 되어 있는 것이 켜져 있어야 되는데요. 이것을 손으로 꾹 눌러 볼게요. 그러면 현재 내 스마트폰에 등록이 되어 있는 블루투스 기종들이 보여지는데요. 자, 여기 아래에 보면 연결 가능한 기기들이 있습니다. 이때 저희가 앞에서 보았었던 TV 화면과 스마트폰 모바일 모양이 함께 있는 아이콘 또는 TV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데요. 이런 것이 없어요 라는 분들은 블루투스가 꺼져 있기 때문에 블루투스가 아무것도 주변 기기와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예요. 그러니 상단바에서도 보시면 블루투스가 꺼져 있는 분들은 손으로 꾹 눌러서 블루투스를 켜주시면 되고요. 자, 블루투스를 켬과 동시에 앞에서 보았었던 연결 가능한 기기들이 자동으로 목록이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스마트폰에서 보고 있었던 유튜브 채널의 영상 부분에 돌아와서 위에 있는 와이파이 모양의 네모 박스를 선택을 해볼게요. 그러면 전송 대상이 블루투스가 연결이 되었기 때문에 위에 있는 TV 화면 되는 것을 손으로 꾹 눌러볼게요. 자, 연결 중이라고 되어 있고요. 내가 리모컨을 활용을 해서 TV를 켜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TV에서 내가 시청하던 유튜브 영상이 재생이 되는 방법입니다. 이것을 선택했을 때 위에 있는 부분을 다시 손으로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연결 해제 부분이 됩니다. 두 번째는 TV의 연결 코드를 입력을 해서 스마트폰에 있는 영상을 바로 TV로 시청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위에 있는 와이파이의 작은 네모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전송 대상에 TV 화면과 모바일이 있는 아이콘, 즉 TV 코드로 연결이라는 부분이 있죠. 이것을 선택할게요. 그럼 TV 코드로 연결을 하고 코드 번호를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 부분은 내가 리모컨으로 TV를 켜서 바로 유튜브 채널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리모컨이 필요하네요. 리모컨을 켜서 TV를 켜주세요. 그러면 우리 집의 TV에서 유튜브 로그인하는 부분으로 들어가서 아래에 보면 설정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설정에 들어가서 자, 오른쪽에 쭉 내려오면 여기 TV 코드로 연결이라는 부분이 있네요. 여기에 들어가면 파란색 번호가 있어요. 이 파란색의 TV 코드를 스마트폰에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링크를 선택해 주세요. 그럼 TV 코드를 입력을 하자마자 이렇게 내 스마트폰에서 보던 유튜브 영상을 TV에서도 바로 볼 수 있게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스마트폰에서 시청하고 있던 유튜브 영상을 큰 화면에서 시원시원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오늘은 작은 스마트폰에서 보던 유튜브 채널의 화면을 쉽게 TV로 연결하고 큰 화면으로 시원시원하게 유튜브 채널을 시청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힘내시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